들어가야겠다. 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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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요.
아요, 아요, 아요.
뭐야, 내 목소리 뭐야?
뭐야, 내 목소리 뭐야?
잠깐만요. 왜 스피커로 나오냐? 뀰빵님 목소리가.
해야 되나?
그 협동경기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디코로 코드 보내드렸거든요. 아, 튜토리얼 해야 되잖아.
에? 아, 젠장. <laughs> 아, 이게 뭐야? 이제 되나? 아, 된다. 교류가 있네.
오, 들어왔다.
화이팅! <laughs> 아, 빨리 좀.
빨리 좀.
<laughs> 루멘 데려가실 거예요? 그럼 제가 헤럴드 챙겨갈게요. 할베리.
나도 챙겨야지.
엥? 겹치면 안 되잖아요.
겹치면 이제 그 피 튀기는 쟁탈전 가야죠, 뭐.
아, 오케이. 그럼 나도 루멘 챙겨야겠다. 어쩔 수 없다.
에이.
귀여운 미즈키.
아니야, 아니야. 괜찮아. 싸우는 거 아니야, 까칠아. <laughs>
<laughs>
들어오셨구만. <laughs> 일부러 남편 사냥꾼님 계정 빌려오다녀. 아니, 그 남편 사냥꾼님 계정밖에 빌릴 수가 없었다니까.
레알 킹브로네. 이거 같이 그냥 두는 거예요? 아, 저 싸가지 없는. 잠깐만. 아, 나도 힐러 좀 붙여주고 싶은데?
아니, 남캐들 왜 이렇게 센 거야? 게임이 안 터지잖아.
<laughs> 아니, 게임이 터져야 하는 것입니까?
그게 아니고.
큰일 났다. 아야! 엄청난 녀석들 온다.
아, 왜 내 쪽으로 더 센 애들 옴? 왜 내 쪽으로 더 센 애들 와요?
그러게요. 역시 고인물을 알아보네. <laughs>
헉.
헉! 여기다가 하. 뭐야! 우리 애가 아파! 아, 진짜 아픈데?
코스트가 필요해요.
기절한다. 줬어요.
진짜 주네.
뭐야?
얍.
<laughs> 필요가 없었는데 달라고 한 거임?
잠깐만, 이거 내가 보스 먼저 죽여버리면은 그러면 왼쪽 터지는 거 아니야?
왜요?
왜냐면 보스가 개세질 거라서요.
<gasps> 어머, 어떡해! <laughs> 아! <laughs> 어떡해. 너무 아파요.
예, 터진 거 아님?
터졌어요. 어떡하지? 가운데도 뚫렸는데요?
그러게 가운데를 좀 도와주시지 그러셨어요.
에이, 프릴님은 싹고수니까. <laughs> 아, 다 죽어. <laughs> 제가 10코스트만 더 벌고.
아, 팬텀 계약해.
뭔 소리예요! <laughs> 아니, 우리 애가 얼마나 센데. 진짜 황당하네.
제가 웨드리를 세게 해줄까요?
네.
잠깐만. <laughs> 저 아무것도 못한대요, 지금.
아, 뭐야, 죽으셔서.
아하! 난 죽었구나!
네. 망했는데?
어?
어? 아, 시간 버텨가지고 살았구나.
뭐야? 아, 저희 싹고수인데요? <laughs> <clears throat> 뭐 데려가지? 빨리 좀. <laughs> 참나. 어?
시간은 금이라고.
이 판 하고 캐릭터 좀 바꿀래요.
그래요?
네.
뭘 놓으시려고요?
프릴님 딸내미요.
제 딸내미요? 딸이 있나 내가?
선정이 딸이에요.
방번호 다시 드릴게요.
냉. 3명 더라. 흠. 넣을 만한 애가 진짜 퍼리밖에 없네, 이제. 큰일이네. <coughs> 됐다.
왜 큰일이에요? 퍼리 좋아하시잖아요.
아. <laughs> 진짜 억울하네. <laughs> 아. 아! 아, 맞다, 미션! 아! 딸내미 데려오는 거, 아이, 까먹었다.
네? 미션이요? 무슨
아.
코스 주세요.
<laughs> 아니, 뭐 시작부터 코스트를 달라고. <laughs>
그 캐스터 다 들고 가지 않으셨나요?
아. <laughs> 유감이군. <coughs>
우리 미션 뭔지 알죠?
저거 옮겨야 되는데 저희 어떡해요? 이거 긁는 거 같은데? <laughs> 그런 다음에 아!
어? 아, time over 된 거예요, 지금?
<laughs> 네.
됐나?
오, Good!
됐다. Good.
벌써 싹고수가 됐다.
네.
<laughs>
와, 우르수스 평민 12명 호송.
아, 대체 사람이 왜 있는가? 그리고 왜 난 두 번째 선택인가? 뭐 데려가신, 팬텀 데려가신 거예요?
루멘이요.
아하.
루멘 분명 이상하게 놓으실 것 같아서. <laughs> 아, 에베노츠 스킬 켰으면,
<laughs> 아이, 죽였으면 됐죠. 나는 힐러가 없구나.
빚을 빼주세요. 아니다, 제가 뺄게요.
<laughs> 두렵다.
어?
진짜.
아!
<coughs> 왜요? 뭐요?
알을 아낄걸.
아이고, 여기 다 지나가는데?
알을 아껴 써야 되는데.
가지마! 가지마! <laughs> 터졌다. 저는 죽었어요.
아니요. 살았습니다.
어떻게 한 거예요? <laughs> 어? 이거
아니, 그거는 이미 활성화돼 있는 거잖아요, 선생님.
아, 진짜요? 어, 근데 이쪽에 두라고 떠있는데?
아니. <laughs> 아, 자, 우리 이제 그거 남았어요.
<laughs> 뭐요?
아, 이거 아닌데?
<laughs> 카프카? 카프카는 붐스 아니야?
뭐야, 이거 왜 이렇게 약함?
뭐임? 어머! 쟤 왜 이렇게 쌤? 어! 아니. <laughs> 저 토끼를 그냥 죽여버리면 안 되나? 아, 근데 그러기엔 엄청 세네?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? 오!
오, 뭐임, 이건?
제가 공인 거예요?
네.
아, 그 뭐야? 어?
안 돼!
와! <coughs> 어, 뭐야? 어? 어?
뭐임, 이거?
어?
아니, 다음.
어, 왜 이긴 거지?
5골 5대 0으로 타임아웃 됐어요.
네. 어. <laughs> 저희 뭐 할 것 또 있어요?
리셋했나? 아니요, 이제 다 깼는데요?
헐, 그래요? 뭐야, 컨텐츠가 부족해. 어떻게 2시간 만에 끝낼 수 있어?